쭉 그리죠. 이렇게 그리죠. 그렇게 그리시는 거 아니에요. 요렇게 그려가는 거예요. 또 이렇게 그리는 거야. 사이사이에 그리고요. 두께감을 더 주려면 도톰해졌죠? 이렇게 하셔야 망하지가 않아요. 쭉 그리니까 손이 삐뚤삐뚤 삐뚤삐뚤 이러는 거예요. 그 다음이 중요해. 우리는 여기가 처졌잖아. 그래서 눈을 살짝 올려요. 올리고 끝에를 위로 빼는 거야. 보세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얘가 자연스러워. 그러면 또렷해져. 미세하이지만 이게 정말